실존적으로 하늘과 땅 사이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발로 땅을 딛고 설 수밖에 없지만 우리 머리는 하늘을 향해 있어요. 우리가 비록 땅에 매여 살아도, 육신에 매여 살아도, 욕심과 욕망과 소욕에 매여 살아도 우리 삶의 지향점이 어디인지 이건 서 있는 자세가 가르쳐줘요. 땅을 딛고 설 수밖에 없지만 우리 머리는 하늘을 향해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근데 너무 바쁘게만 살면, 분주하게만 살면 그 방향을 잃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세상 풍파에 휩쓸리면, 그저 먹고 사는 일에만 골몰하면, 그러면 내 인생의 가치가 무엇인지, 참된 기쁨과 의미가 무엇인지 찾아볼 겨를도 없이 그냥 세월이 쑥 지나가 버립니다. 그저 돈 많이 버는 것, 좋은 집 갖는 것, 좋은 차 갖는 것, 출세하고 높은 데 올라가는 것, 이런 일들에만 골몰하다 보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기 쉬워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만 바쁠수록 기도해야 하고, 분주할수록 하나님을 기억해야 하고, 하나님을 향해야 하고, 무슨 일이든 잠깐 멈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기도해야 하고, 고민해야 하고, 씨름해야 하고, 선택해야 하고, 결단해야 합니다. 그렇게 자꾸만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가 있습니다.